지방자치 부활 20년을 맞아 지방분권 개헌의 국민적 공감대 형성과 성공적 추진을 위해 지난 8월부터 부산을 시작으로 14개 시도 지역 순회를 하며 지방분권 개헌 대국민 토론회를 개최해왔는데요. 지난 1월 14일을 마지막으로 서울 국회의원회관에서 지방분권 개헌 대국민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4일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지방자치단체장, 공무원, 시민사회단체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방분권 개헌 대국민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방분권 개헌을 위한 대국민 토론회는 지난해 8월부터 전국 14개 시도에서 진행됐는데요. 그 대장정의 마무리격으로 14일 열린 서울 토론회에선 실질적인 지방분권을 위해 헌법 개정이 필요한 이유가 강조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방분권 개헌 실현을 위한 퍼포먼스와 내일을 여는 역사 영상 상영, 추진 경과 보고 이후 내외빈들의 개회사 및 인사말씀, 축사가 이어진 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지방분권형 헌법 개정안 주제 발표와 토론회를 통해 전문가들은 현행 헌법에 명시된 입법권과 사법권, 행정권 등 3대 기본권에 지방자치권을 추가해 사권 분립 체제를 마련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이 마련한 헌법 개정안의 초점은 입법과 조세, 행정과 조직 구성 등에 있어 그 체계와 규정을 지방정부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데 맞춰졌습니다. 토론회를 주최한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와 유관단체는 지방분권형 헌법 개정을 위한 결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서울 선언문을 채택하고 같이 뜻을 모았습니다. 한편 토론에 참여한 일부 전문가는 헌법 개정이 행정 전반에 큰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며 세부 내용 선정에 신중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